안녕하세요. 제프입니다. 오늘은 20대와 30대가 좋아하는 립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립밤은 건조한 입술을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제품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하는 필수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. 특히 20대와 30대는 외모에 대한 관심이 높기 때문에 다양한 립밤 제품 중에서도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하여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럼 어떤 제품이 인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카멕스 1937년 미국에서 탄생한 립밤 브랜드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제품입니다. 입술에 수분을 공급하고 각질을 제거해주는 효과가 뛰어나며 멘톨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. 또 스틱형, 단지형, 튜브형 등 다양한 형태로 제공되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. 디올 어딕트 립글로우 디올의 대표적인 립밤 제품으로 자연스러운 발색과 보습 효과가 뛰어나며 SPF 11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 입술을 보호해줍니다. 또 패키지 디자인이 고급스러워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많습니다. 바이오더마 아토덤 스틱 레브르 프랑스의 유명 제약회사인 바이오더마에서 개발한 제품으로 보습 효과가 뛰어나고 피부 자극을 최소화한 제품입니다. 또 스틱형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유리아주 스틱 레브르 프랑스의 유명 제약회사인 유리아주에서 개발한 제품으로 보습 효과가 매우 뛰어나며 피부 자극을 최소화한 제품입니다. 또 스틱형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무향료 제품도 제공되어 향에 민감한 사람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불코 립밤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진 립밤으로 보습 효과가 뛰어나며 입술에 영양을 공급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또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많습니다. 샤넬 보이드 립밤 샤넬에서 출시한 립밤으로 호호바 오일과 시어버터, 비타민 E가 풍부하게 첨가되어 있어 입술에 영양을 공급하고 보습 효과가 뛰어납니다. 또 끈적임 없이 가볍게 발리는 질감으로 남성들에게도 인기가 많습니다. 위의 제품들은 20대와 30대에게 인기 있는 립밤 중 일부입니다. 개인의 취향과 선호도에 따라 선택할 수 있으며 사용 전에는 제품의 성분과 사용 방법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다른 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